안녕하세요. 신라대학교 미래융합학과 뷰티디자인 트랙을 소개합니다. 뷰티디자인 트랙이란 무엇일까요? 뷰티디자인 트랙은 미래 성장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미용산업 현장에서 전문화된 능력을 갖춘 뷰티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한 과학적 이론과 최신 실무 교육, 자기개발 프로그램 참여로 최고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뷰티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음으로 학생 여러분을 최고의 수익 창출 뷰티 전문가로 성장시켜 주실 교수님들을 소개합니다. 삼십팔 년 경력의 화장품 제조, 탈모관리, 문제성 피부관리 전문가이자 보건학 박사이신 정미양 책임 교수님, 네일아트와 문제성 손발톱 관리 전문가로 탁월한 경영 능력을 갖춘 김지혜 교수님, 퍼스널 컬러 전문 교육으로 인기가 높으며 트렌드 메이크업 수업을 담당하시는 이소라 교수님, 베스트셀러 성장주의 헤어살롱의 저자이자 카이정 헤어 대표 정정훈 교수님, 무대 분장 및 미디어 메이크업, 영상 및 업스타일링 전문가 박성미 교수님, 피부관리와 바디테라피 전문가이자 미용 경영의 고수 박미애 교수님, 맞춤형 화장품 전문가 박소연 교수님, 시데스코 피부관리 교육과 왁싱 전문가 박외숙 교수님, 헤어 미용기능장 남이라 교수님께서 학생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저희 트랙이 가진 특별한 강점을 소개합니다. 럭셔리 실버 미용 시장 개척을 위한 실버 미용 전문가 양성, 전문화된 모듈형 교육과정, 미용종합 면허증 취득, 고수익 창출 프로그램 교육, 뷰티 전문가의 밤 축제 운영, 국내외 미용 경연대회 참여, 평생교육사 이 급 또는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이 가능한 점, 복수 전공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교육과정을 소개합니다. 항노화 스킨케어 화장품 전문가 과정에서는 피부노화 메커니즘 이해와 맞춤형 화장품, 화장품 제조학 수업을 통해 과학적인 항노화, 문제성 피부관리 전문가로 성장합니다. 탈모 클리닉, 맨즈 스타일링 과정에서는 남성 전용 미용산업 경쟁력 강화 과정으로 탈모 클리닉 전문가로의 역량을 높이고 남성 토탈 미용을 위한 맨즈 스타일링 전문가로 성장합니다. 헤어 이미용장 과정은 헤어 명장을 꿈꾸는 미용인들의 역량을 높이기 위하여 헤어 디자이너, 헤어 이미용장까지 취득할 수 있도록 역량을 높이는 과정입니다. 네일 앤 메이크업 아티스트, 방송 무대 분장사 과정에서는 인체 예술가 미용인의 역량을 높여 네일 아트, 페디아트, 메이크업 아트, 미디어 아트 영역에서 K-뷰티 전문가로 성장합니다.
다음으로 수업 운영 방식을 소개합니다. 주 일 회 등교 수업과 온라인 수업을 병행하는 blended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취득 가능한 자격증을 소개합니다. 종합미용사 면허증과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두피 전문관리사, 화장품 전문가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될까요? 졸업 후에는 뷰티 전문가, 평생교육과 미용교육을 접목한 실버세대 미용 전문가로서 활약하며 화장품 개발, 브랜드 헤어살롱, 뷰티샵 취 창업 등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입학 자격입니다. 신입생과 편입생을 모집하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등록금입니다. 첫 학기 등록금은 분위에 따라 무료 혹은 이십오만 원을 납부하셔야 됩니다. 이후 학기부터는 등록금이 학기당 이백십삼만 원이며 국가장학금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지원 금액은 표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신라대학교 미래융합학과 뷰티디자인 트랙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문의사항은 화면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